발 집어, 발. 오케이, 포기하고 봐. 시작! 나 안 도와주자, 뒤에서. 뒤에서 안 도와줘, 말했어. 옆으로 포켓 건봉. 그거 안 좋아. 그게 좋아. 왼발 쫙. 좋아. 발 거기 무릎에. 오른쪽 무릎에. 왼발 하나 더. 집중, 집중. 할 수 있어. 그거 좋아. 그렇지. 합손해, 합손. 힘들면. 잘 집중.
이거 하고 진짜.
잘 생각해봐. 이거 좋다.
이게 좋은데. 다 옷이 그래도.
발을 바꿔. 왼발이랑 오른발이랑 바꿔야 돼, 이따가. 왼손 가고, 왼손 가고, 왼손. 왼손, 아니, 왼손 여기 다시 해봐. 아, 해봐. 할 수 있어. 왼발이랑 오른발 바꿔줘. 그 좋아! 좋아! 오른손 놓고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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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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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거 손 좋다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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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소라, 이거 손 좋아.
어, 너무.
그 위에 거. 파란 색깔.
아, 나 근데 못.
그 왼발을 옆에 쫙 찢어. 왼발 쫙 찢어.
나 다
아니야, 찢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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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찢어. 아, 찢어, 찢어, 지금 찢어. 왼발. 좋아. 그 오른손 가는 거야, 오른손. 오른손, 거기 왼손이지.
미안.
오른손.
미안한데 나 못하겠어.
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
그럼 떨어져, 그럼 힘들면. 아, 좀만 더 해보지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땀나.
아, 왼손 여기. 옳지. 이제 오른손 가는 거야. 옳지. <laughs> 좋아. 발 거기 있잖아. 파란색 발. 파란색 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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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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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오케이. 좀 쉬어, 좀 쉬어. 옳지. 좋아, 좋아. 위에 옆으로 가는 거야. 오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오른발 살짝 아래로 가고, 이제 오른발 따라오고, 그리고 오른손, 오른발 검정색, 오른손, 오른발 검정색.
나 힘들어.
여기. 아니, 이거 왼발 저기요. 그거 왼발인데요. 뭐 하세요? 다 왔어, 다 왔어. 오른발, 오케이, 왼발. 오른손 여기 좋다. 버스 손잡이다. 오케이. 다 왔는데 지금. 포기하려고 설마? 다 왔는데?
왼발 아래 있잖아. 왼발 아래. 왼발 아래 있잖아. 오케이, 좋아. 오른발 아래로 살짝 따라오고, 오른발부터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오른손도 따라가자, 오른손도. 옳지.
미끄러워.
아이, 미끄러 괜찮아. 왼발 이제 가야지. 다리 또 찢어봐.
안 되겠어.
오, 좋아. 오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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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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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. 아까 그게 맞는데. 왼손 아니야? 뻗어, 왼손.
뭐?
파란색에. 왼손. 파란색. 아줌마? 왼손 여기.
아니,
오케이, 좋아. 발 거기 핫발, 핫발. 왼발이 핫발. 살짝 비켜줘야지, 왼발이. 톡톡톡톡. 톡톡톡톡. 오른손 안 두고. 어, 좋아. 아, 다 왔어, 다 왔어. 왼발 찍어야지. 오케이. 합손. 옳지. 바로 노란색 손도 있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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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합손. 좋아, 좋아. 그거 어려워, 그거 어려워. 잘해봐. 거기서부터 말 안 해줄 거야, 삼촌이. 거기서 터치하면 끝이야, 이제. 과연.
나 떨어지면 또 다시.
잘해봐. 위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잘 생각해봐. 삼촌 이제 말 안 해줄 거야.
이거 볼까?
그건 안 좋은 거 같은데.
아, 힘들어. 그래. 발도. 한 발?
다 왔잖아. 좋아, 좋아. 아니야. 오케이, 옳지. 집중, 집중. 좀만 더. 왼발 좀 더. 아니야. 왼발 좀 더. 왼발 좀 더, 좀 더, 좀 더. 손을 좀 이렇게 안쪽으로 오면 좋지 않을까? 오른손. 손을 이제 이렇게 왼손 이렇게 하고. 왼발. 집중. 오케이, 됐어. 됐어. 집중해. 넘어져. 이빨 부러져. 어? 집중, 집중. 다 왔어. 저거 빨간색 스타트 아까 우리 한 거 있잖아. 빨간색, 옳지, 옳지. 좋았어. 좋았어. 왼발 옆에 해야지, 소라. 삼각형 만들려고 그러잖아, 삼촌이. 오케이. 왜 됐어? 내려와, 내려와. 잘했어. 하이파이브. 손 봐봐. 안 다쳤어?
아.
쉬어, 쉬어, 쉬어. 휴식, 휴식. 야, 이거 삼촌 보내줄게.